생각이다. 그리고는 매일같이 파이쇼나 두면서 살아야지.
가보겠습니다, 장군님.
모두들 잘 가거라. 오늘은 운명의 여신이 우리들 편이다. 내가 보증하마.
사자 거북님, 저를 좀 도와주세요. 모두들, 전생의 저까지도 모두 제가 다른 사람을 해쳐야 한다고 해요. 하지만 그러고 싶지 않아요.
신실한 마음은 어떠한 거짓이나 어떠한 환상에도 흔들리지 않아야 한다. 신실한 마음만 있다면 아무리 힘든 상황에서도 무너지지 않는다. 아주 오랜 옛날부터 어둠의 세력은 어디든 파고들지만 순수한 빛 앞에서는 굴복하게 돼 있지. 기다려라. 곧 때가 온다.
이제 곧 온 세상이 불길에 휩싸일 것이다. 그리고 잿더미 위에 새로운 세상을 세울 것이야.